팔월 이십일일 화요일. 여기 올라올 때만 해도 비가 보슬보슬보슬보슬 내렸는데, 보슬보슬? 뚝뚝뚝뚝 <laughs> 내렸는데 지금 그쳤어. 완전히 그쳤고, 그리고 비가 와서 그런지 시원하고, 어? 완전히 그친 줄 알았는데 지금 한 방울 다 맞았어. 우산 챙겨야 되나? 그리고 완전 다 구름이었거든? 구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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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름. 근데 저쪽, 저기가 북동쪽인가? 북쪽인가? 아무튼 그래. 북쪽이지. 저쪽에 파란 하늘이 보이기 시작했는데 되게 조금 했었는데 갈수록 커지고 있어. 그런데 동시에 먹구름도 밀려오네. 아무튼 이런 날씨야. 음, 되게 멋있다. 저 뒤에 아이스크림 왠지 생각나게 만드는 색깔이야. 저 하얀색이랑 하늘색 그 아이스크림 생각난다. 음, 배가 많이 고파. <laughs> 그리고 아까는 바람도 많이 불었는데 지금은 좀 잔잔하게 분다. 그리고 까치가 깃털을 말리고 있어. 홀딱 젖었더라고. 완전 생지 모양. 쟤는 집이, 집이 있지 않나? 아, 잘 안 보인다. 아무튼 까치가 털을 말리고 있다는 거. 그리고 우리가 사는 도시. 축축하고 눅눅하고 빗길이고, 아, 왠지 낮에는 해가 뜰 것 같기도 하다. 하, 시원해. 시원해. 물론 운동하냐고 심하게 움직이면 꿉꿉하겠지만 축축하고. 아, 그리고 오늘 알았는데 이거 봐. 약간 산이 완전히 초록색이진 않지 않아? 어, 약간 노란빛도 있고 약간 황색빛, 황갈색빛, 올리브 색깔? 그리고 약간 옅은 갈색, 연두색이라고 보기에는 그런 싱그러운 색깔은 아니잖아? 음, 그런 색깔들이 보이지? 단풍이 들고 있는 거지. 진짜 가을이 오고 있어.
이렇게 뭔가, 음, 가랑비에 옷깃이 젖듯이 <laughs> 그런 식으로 스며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 어느 날 일 다닐 때는 하늘 볼 일도 하루에 햇빛 볼 일도 거의 없었거든. 눈 뜨면 출근, 지하철, 그리고 바로 실내에 들어가서, 그리고 이제 해질 때 나오고 깜깜할 때 집에 오고. 그래서 어느 순간 보면 가을이고 어느 순간 보면 겨울이고 어느 순간 보면은 벚꽃 폈다고 봄놀이, 아, 봄이 왔다고 벚꽃놀이 <laughs> 가라고 그러고, 그렇게 시간이, 음, 훅훅 갔는데 여기 올라오고부터 되게 섬세한, 미세한 변화, 시간, 계절 이런 게 느껴지는 것 같아. 아, 오늘의 날씨였지? 나 맨날 새길로 샌다? <laughs> 아무튼 오늘의 날씨 그렇다고. 좋은 하루. 안녕.